안녕하세요. 일 분 역사 역사 속 오늘입니다. 칠월 오일 오늘은 어떤 중요한 일들이 역사에 기록되었을까요? 첫 번째 소식은 천구백삼십오 년 칠월 오일 미국에서 국립노동관계법, 즉 와그너법 Wagner Act이 제정된 날이에요. 노동자들의 단결권과 단체 교섭권을 보장하며 노동운동과 노사관계의 역사에 큰 획을 그은 중요한 법안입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역사의 중요한 순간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칠월 오일 대한민국 최초의 인공위성 통신지구국인 금산 위성통신지구국이 확장 개통된 날이에요. 이를 통해 우리나라는 국제통신망과 더욱 긴밀하게 연결되며 정보화 시대로 나아가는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계 과학사의 큰 획을 그은 흥미로운 순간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오일 세계 최초의 복제양 돌리 달리가 탄생한 날이에요. 스코틀랜드 로슬린 연구소에서 복제된 돌리는 생명공학 연구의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하며 전 세계적인 관심을 모았습니다. 칠월 오일은 노동자 권리를 보장한 와그너법 제정, 대한민국의 우주통신 시대 개막, 그리고 최초의 복제동물 돌리 탄생까지 정말 흥미로운 순간들이 공존했던 날입니다. 오늘 하루도 역사의 의미를 되새기며 뜻깊은 시간 보내세요.